안녕하세요. 누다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프로이트 심리학 강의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이 책은 메이트북스 출판사에서 저에게 보내주신 책입니다. 메이트북스는 제가 두 권의 책을 출간한 출판사입니다. 출판사 대표님께서 가끔 저에게 관련 도서를 보내주시는데요. 이 책도 그렇게 받은 책입니다. 처음에 이 책을 받았을 때 크게 기대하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프로이트에 대해서는 저도 많은 책을 읽어보았고, 또 책 띠지에 보실 수 있듯이 난생 처음 프로이트를 만나다, 프로이트의 이름은 알지만 그 실체를 잘 모르는 사람들을 위한 기념비적 저서라고 되어 있어서 정신분석을 잘 모르는 사람들을 위한 입문서이겠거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책을 읽으면서 이 책에 대한 제 예상이 빗나갔음을 알았습니다. 이 책은 프로이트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읽으면 아, 그냥 그렇구나 라는 정도의 반응만 보이겠지만, 프로이트를 나름대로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읽으면 아, 프로이트한테 이런 면이 있었구나, 프로이트를 다른 시각으로 새로운 관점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은 정신분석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보다는 나름대로 정신분석을 어느 정도 안다, 학부나 대학원에서 심리학 혹은 상담을 전공하셔서 정신분석을 어느 정도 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읽으셔야 오히려 이 책의 진가가 발휘되지 않을 수 있을까 싶습니다. 책 날개에서 저자 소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은이 Beverley Clack, 영국 옥스퍼드 브룩스 대학교에서 종교 철학 교수로 재직 중이며 저서로는 성과 죽음, 인간의 도덕성에 대한 재평가 등이 있다. Beverley Clack 교수는 프로이트에 대한 오랜 연구의 결과물인 이 책을 통해 사람들이 흔히 알고 있는 프로이트보다 한층 더 복잡한 이면을 보여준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책은 프로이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읽어야 내가 생각하던 프로이트와 실제 프로이트가 다른 부분이 있구나 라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성에 집착하고 융통성 없는 이론에 매달리는 사람으로 치부되었던 프로이트를 새롭게 조명하고자 했다. 클락 교수는 프로이트가 성충동 이상으로 죽음 충동에 대해서도 생각이 많았다고 전한다. 그리고 종교에 대한 프로이트의 맹렬한 비판 뒤에 영적인 것과 실존주의 그리고 철학적인 의문에 대한 열정에 숨어 있다고 말한다.
클락 교수는 쇼펜하우어나 니체와 같은 철학자들의 업적이 프로이트가 스스로 인정하는 것보다 어떻게 더 큰 영향을 미쳤는지 다루는 한편, 역동적인 프로이트의 삶을 통해 그의 핵심 사상과 사례 연구 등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한다. 히스테리의 심화 연구를 비롯해 프로이트가 다양한 이론을 정립하는 데 뿌리가 될 수 있었던 배경에 대해 다루는 등 그간의 프로이트에 대한 편견을 깨는 길잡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영국 출판계에서 큰 화제를 모았다. 지은이인 Beverley Clack은 종교철학 교수입니다. 그래서 심리치료 관점에서의 프로이트뿐 아니라 철학적인 관점에서, 특별히 이 책은 프로이트가 생각한 종교적인 부분에 대해서 아주 심도 있게 다루고 있어서 우리가 그동안 알았던 프로이트와는 다른 관점의 프로이트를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이 책의 역자도 살펴보겠습니다. 옮긴이 박귀옥, 아주대학교 심리학과를 졸업한 후 다년간 기업체 번역 및 통역을 담당했다. 현재 번역 에이전시 엔터스코리아에서 출판기획 및 전문 번역가로 활동하고 있다. 역자가 심리학과를 졸업하셔서 그런지 이 책을 읽으면서 어색하게 번역된 심리학 용어는 없었습니다. 번역도 전체적으로는 깔끔한 편이어서 책을 읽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이 책의 목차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전체 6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실 수 있듯이 1장은요, 프로이트의 삶과 업적입니다. 프로이트가 어떠한 삶을 살았고 어떠한 업적을 남겼는지 개괄적으로 그의 삶을 살펴보고 있고요. 2장은 히스테리와 정신분석의 발전, 정신분석의 시작이 되었던 히스테리라는 질병이 당시에 어떻게 평가되었는지, 그리고 프로이트는 이 히스테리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접근을 했고 그것이 정신분석 발전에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3장은 오이디푸스와 성욕. 정신분석에서 가장 큰 논란이 되는 오이디푸스 컴플렉스 그리고 유아 성욕 이론 같은 내용들을 다루면서 우리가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를 너무 편협적으로만 생각한 것은 아닌지 생각하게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4장 꿈과 발달 그리고 정신. 꿈에 대한 이론은 프로이트의 여러 이론 중에서 또 굉장히 유명한 이론이죠. 그래서 꿈에 대해서 프로이트가 어떻게 생각했는지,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우리의 정신세계를 증명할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5장 종교와 문명.
프로이트를 다루는 여러 책들 중에서 프로이트의 종교관을 자세히 다룬 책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프로이트의 책이 대체로는 심리학자들 그리고 심리치료자들에 의해서 번역이 되고 쓰여졌기 때문에 사실 종교라는 부분은 굉장히 예민한 부분이기도 하고 종교에 대한 깊은 이해가 없이는 사실 프로이트의 생각을 잘 대변할 수 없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저자인 베벌리 클락은 종교 철학과 교수이기 때문에 프로이트의 여러 저서와 사상 중에서도 이 종교에 대한 부분들을 아주 심도 있게 그리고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다루고 있습니다. 6장은 21세기의 프로이트입니다. 프로이트가 왜 여전히 주목받고 있는지, 지금 우리에게 있어서 프로이트는 어떤 사람인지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책의 일부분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읽어드릴 부분은 지은이의 말 서문 중 일부입니다. 프로이트는 다양한 형태의 정신질환으로 인한 고통을 치료하기 위해 노력한 최초의 의사였다. 그의 이론은 임상 경험에서 비롯되었는데 본격적으로 체계를 갖추기 시작한 것은 과거의 한 시점부터였다. 19세기 말에는 심리학과 뇌에 대한 연구가 초기 단계에 머물러 있었다. 따라서 그가 직면한 현상들을 제대로 정의할 만한 용어가 없어 스스로 조심스럽게 만들 수밖에 없었다. 정신질환의 진행 과정을 설명하기 위한 이러한 시도는 상당한 성과를 이루었으나 이는 어디까지나 프로이트의 업적 중 일부에 불과하다. 프로이트는 정신질환에 대한 연구를 일반적인 정신과정과 연결하려 했다. 이러한 그의 연구들은 절대 쉬운 것이 아니었다. 프로이트의 저서를 읽다 보면 자신이 내린 결론을 확신하지 못하고 가설을 이리저리 다듬어 가면서 과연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지켜보고자 했던 그의 모습이 엿보여 흥미를 느낄 수밖에 없다. 이 책에서 만나고자 하는 프로이트는 바로 그런 프로이트다. 인간 실존의 고통과 쾌락에 대한 답을 얻고자 몰두했던 프로이트 말이다. 우리가 알고 있는 프로이트는 굉장히 고지식합니다. 굉장히 자기 확신에 가득 찬 사람이고요. 절대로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는 사람이죠. 하지만 저자는 프로이트는 끊임없이 고민하고 자신이 세운 가설에 대해서도 계속 의심하고 흔들렸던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프로이트는 자신이 죽는 그 순간까지 자신의 이론을 계속 다듬어 갔던 사람입니다. 이 말은 자신의 생각에 대해서 끊임없이 재고하고 끊임없이 의심했다는 방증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가 프로이트를 굉장히 고지식하고 완고한 사람으로 보는 이유 중에 하나는 프로이트가 자신의 생각과 다르다는 이유로 내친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아들러와 융이죠.
어쩌면 그들을 내쳤던 것은 자신의 이론에 대한 확신이었다기보다 한편으로는 배신감, 배반감이 아니었을까. 저는 이 책을 보면서 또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제 본문 중에서도 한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의 사상이 그 당시 지식인들에게 각광받은 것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일이다. 비록 그의 이론에는 여러 가지로 논란의 여지가 있었고 의문점도 많았지만 무의식은 그 당시 그가 활동한 유럽 사회에서 완전히 낯선 개념은 아니었다. 그의 사상이 발전하는 데는 아르투르 쇼펜하우어와 프리드리히 니체 철학이 큰 의미를 지닌다. 두 학자 모두 의식의 표현 아래에 놓인 힘의 원리에 대해 주장했던 것이다. 쇼펜하우어는 정신이란 일정한 깊이의 물이며 의식적인 분명한 생각은 단지 표면에 불과하다라고 설명했다. 이 이미지는 즉시 프로이트의 빙산에 대한 비유를 떠올리게 할 만큼 유사하다. 한편 니체도 인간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비감정적이고 무의식적인 힘을 묘사하기 위해 그것, das Es라는 단어를 사용했다. 결국 프로이트는 무의식이란 용어를 만들기 위해 니체의 용어를 적용했다. 저도 무의식이라는 용어가 프로이트가 새롭게 만든 용어가 아니라 그 당시에 이미 지식인들 사이에서 통용되고 있던 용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책을 통해서 쇼펜하우어가 분명히 그 부분에 대해서 프로이트의 생각과 굉장히 비슷한 이야기를 프로이트보다 먼저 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확실히 프로이트가 빙산의 일각이라고 표현한 그 비유와 쇼펜하우어가 비유한 물의 비유는 매우 비슷합니다. 그리고 또한 프로이트의 구조 이론에서 우리가 보통 원초아라고 하는 이드는 독일어로는 das Es입니다. 엄밀히 말해서 독일어의 S는 영어로는 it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It을 그것이라고 번역하지는 않죠. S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이라고 번역할 수 없는, 다시 말해서 비인칭, 존재하기는 하지만 명확하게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속성이 바로 우리 안에 무의식적인 힘이고 추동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기 위해서 프로이트는 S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요. 그것이 이제 영어로 번역이 되면서 id라는 라틴어로 번역이 됐습니다. 어쨌든 프로이트는 이 S라는 표현을 니체로부터 가져왔다고 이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저자는 종교철학 교수이기 때문에 종교적인 부분과 철학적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잘 알지 못했던 많은 부분들을 아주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저도 이 책을 읽으면서 프로이트에게 이런 면이 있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프로이트 한 개인만을 보기보다는 그가 살았던 시대적인 배경, 이런 것들을 살펴보고 또 문학적인, 철학적인 사조를 살펴봤을 때 프로이트를 더욱더 심도 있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프로이트 심리학 강의. 이 책은 프로이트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보다는 어느 정도 프로이트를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읽으신다면 우리가 잘 알지 못했던 프로이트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공자와 전문가, 그리고 프로이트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 어느 정도 프로이트를 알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이 책을 추천합니다.